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옹 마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 조금 이게 재밌다는 이야기보다는 조금 무서운 느낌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고소득자 전문직들을 한 명씩 조져버리고 걔네들의 돈을 빼앗자라는 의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원래는 뭐 그런 이야기까지는 아니야. 그렇게 과격한 이야기는 아니었어. 정말로 전문직 의사 변호사를 겁나 팬 다음에 얘들의 돈을 빼들자 진짜 이런 이야기는 아닌데, 근데 넓게 봤을 때 약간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지. 그래서 블라인드의 한 직업군인이 썼던 글이거든. 그래서 우리 사회의 불평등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그 사람이 말하는 불평등은 자기는 24시간 날밤 가면서 당직을 하고 그래도 수고했다고 10,000원 받고, 그리고 밥 먹는 건 돈 내야지 하면서 15,000원대 가서 결국 내 돈 내고 일을 한다는 거야. 그래서 군인의 그런 당직 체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글쎄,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당직 같은 거 되게 많이 서봤는데, 나 때는 뭐 난 병이었으니까 뭐 10,000원 주면 아리가또지 씨 <laughs> 그랬는데, 근데 문제는 자기는 그런 식으로 뭐 엄청나게 이게 뺑이 까면서 당직을 쓰고 있는데, 누구는 전문직이라고 전문직 타이틀만 가지고 있으면 억대 수입을 꽁으로 받는다. 그리고 대기업은 입사만 하면 연봉 1억씩 따박따박 통장에 들어오고, 나는 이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이렇게 얘들을 지켜주고 있는데 근데 왜 이렇게 수익 차이가 벌어지냐, 여기에 대해서 박탈감을 느낀 거야. 그래서 과연 이 상황이 정상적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라고 얘기하면서 비정상적인 수입받는 얘들을 하나씩 메타작하자라는 <laughs> 이게 희한한 글이 올라왔고, 하필이면 이게 블라인드에 올라왔단 말이야. 그래서 블라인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고소득자들이 굉장히 많잖아. 그지? 그래서 보통 이제 헛소리하는 세력들 같은 경우는 정해져 있어. 공무원과 보훈복지공단, 라인플러스, 그리고 새 회사 이렇게 있었는데, 직업군인이 이 글을 올려가지고 이 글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킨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사람들의 반응은 그런 거야. 뭐 너희가 제값 못 받는 거 안타까운데 남들을 후려치지 말자라는 거. 이런 이야기가 일단은 시작으로, 그 뒤로도 야, 네가 전역하고 대기업 가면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laughs> 직업군인이 대기업 전문직을 상대로 불평등을 말하니까 웃기다라는 의견. 그래서 뭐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해성 DS 회사 다닌 아저씨는 사회는 어차피 평등하지 않다. 그렇게 평등을 강조하는 공산주의만 해도 불평등의 끝을 보여주고 있지 않냐. 너는 전문직만큼 노력해봤냐. 대기업 갈 만큼 스펙을 쌓아봤냐. 나 역시 한낱 노동자에 불과하지만 너처럼 썩은 마인드는 아니다라고 얘기하니까, 노력! 나는 노력 안 하고 사는 줄 알아. <laughs> 직업군인의 이런 반응. 그래서 사람들이 인정하진 않지. 노력도 반향이 중요하다고. 폐지 줍는 할아버지가 나도 매일 하루 종일 밤낮으로 일하니까 돈 많이 줘 이런 거랑 뭐가 다르냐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전반적으로는 이 직업군인을 겁나 이제 패는 분위기였어. 그래서 그 와중에는 국방부 아저씨가 나와서 야, 죄송합니다. 고멘나사이 이러니까 마 부사관 교육 똑바로 못 시키나 라는 이야기도 있었고, 그리고 그런 뭔가 노력에 대한 비용이지, 전문직과 대기업 정규직은 너가 한 노력보다 훨씬 노력을 많이 했다는 걸 왜 생각을 하지를 못하냐. 네가 학교 다닐 때 놀 거 다 놀고 잘 거 다 자고 하고 싶은 거 다 할 때 그 미친놈들은 책만 들여다보면서 지금의 의사고 변호사고 회계사가 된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글 쓰는 꼬라지 보니까 절대 장교는 아니겠고 하사 나부랑이 같다라는 <laughs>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근데 사실 저도 군생활을 해군에서 했고 해군에서 굉장히 많은 부사관을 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랑 좀 다른 게 해군 시스템은 제가 배를 원산함을 탔습니다. 나름 1급함이었단 말이야. 당시에 배 승조원이 150명이었으면 150명 기준으로 병이 50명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100명이 간부야. 그래서 뭐 제일 많은 건 부사관들이고 해군은 부사관들이 실세거든. 근데 거기서 수많은 부사관들을 보고 느낀 바 <laughs> 솔직히 말해가지고 장교들은 멋진 장교 제가 진짜 많이 봤거든요. 특히 사관학교 출신들은 좀 다르더라. 그게 있단 말이야. 사관학교 출신들은 다른 게 있다는 걸 많이 느꼈는데, 근데 해군 부사관들 양아치들 겁나 많거든 진짜. 난 어떤 것도 봤냐면 하사한테 상사가 내가 노래방 얻어먹더라 <laughs> 진짜. 그래서 따져보면 지금의 이근대에도 옛날에 밑에 사람들한테 막 돈 빌리고 그랬잖아. 그게 약간 근무평정이랑 관계가 있는 거거든. 장기가 일단 걸려야 되니까 하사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막 삥 뜯는 것도 많았고 부사관 중에서 진짜 희한한 사람들 많거든. 그래서 내 밑은 아니지만 내가 상병 때쯤 한 하사가 이렇게 왔는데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서 그래서 야, 너는 왜 이렇게 삐리한 애가 하사를 했냐 이렇게 말하니까 원래 마창진, 해군은 마창진이라고 한단 말이야. 마산창원증원. 여기서 맨날 학교에서 막 수업 자고 막 선생님 막 때리면서 야, 넌 도대체 커서 뭐 될래 이런 애들이 다 하는 말이 에이씨 해군이나 하죠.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물론 뭐 나는 뭐 부사관 중에서도 뭐 멋진 사람들이 있는데 근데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 직업군인들이. 그건 역시 사실이거든. 그래서 결국에는 그런 이야기들의 연장선상이 블라인드에도 올라오는구나라는 거. 그래서 뭐 그 뒤로도 얘는 평생 열등감에서 못 벗어나겠다. 가난한 건 이유가 있고 내부에 빨갱이가 있다. 이 새끼 안 잡아고 뭐하냐. 그리고 불평등하면 북한 가라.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어서 그래서 결국에는 빨갱이 부사관이 됐는데, 근데 이거 보니까 좀 이런저런 생각들이 많이 들더라고. 이런저런 생각들이 많이 들고 이 사람이 말하는 것들, 나는 왜 직업군인인데 나는 되게 뺑이쳐하고 돈을 버는데 왜 전문직 너희들 대기업들은 억대 연봉 그냥 털어가냐. 실제로 블라인드 같은 데 보면 막 상여금 엄청 자랑하잖아. 상여금 막 기본 막 800에 막 1000 이렇게 나오니까 실질적으로 상여금만 받는 게 자기 연봉 <coughs> 거의 뭐 자기 연봉이랑 별 차이가 없게 나온 경우도 있으니까 빡빡 땡겨버리니까 여기서 뭔가 엄청난 박탈감을 느끼고 있는 거, 그건 역시도 사실인 것 같은데, 근데 내가 궁극적으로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옛날에 이거 보니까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 어떤 게 유행했냐면 그 피켓 카드 들고 1%에게 세금을 99%에게 복지를 이라는 피켓을 들고 나왔던 적이 있었거든. 요걸로 데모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 이게 FTA 때인 것 같더라. 보니까 한미 자유무역협정 FTA 불공정성들의 뭐 밑에 적혀 있는 거는 그때 나왔다고 적혀 있는데, 근데 이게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이 원하는 방향성은 아니지만, 근데 앞으로 대한민국이 이렇게 될 방향이 이렇게 좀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난 옛날부터 가지고 있었거든. 그게 왜 그러냐면 대한민국 사람들은 내가 늘상 말하지만 굉장히 감정적이란 말이야. 되게 감정적이고, 지금 와가지고 여성들에게 내가 항상 말하자면 PC가 나라를 망쳤다고. 근데 여성들에게 심어져 있는 그런 피해의식들을 보게 됐을 때 그 어떤 것보다 강력한 게 분노거든, 그게. 그런 박탈감이나 피해의식을 심어주게 됐을 때 그 효과는 실로 어메이징하게 나타났다는 거야. 그래서 저 역시도 뭔가 여러 가지 얘기를 하지만 저는 자본가들에 대해 가지고 그 자본가들 조금은 패도 된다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근데 걔네들의 배는 째지 말라고 얘기하잖아. 황금알을 낳는 거 위에 배는 째면 안 된다고, 조금 패도 된다. 근데 실질적으로 대한민국의 세금 체계를 봤을 때 대한민국은 자본가들이 세금을 진짜 겁나 많이 내는 그런 체계거든. 그래서 실제로 보면 근로자 10명 중에 4명은 세금을 한 푼도 내지 않습니다. 하위 40%는. 이게 왜 그러냐면 대한민국이 공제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그렇단 말이야. 공제 같은 게 굉장히 잘 됐거든. 근데 되게 재밌는 거는 이렇게 공제가 되게 잘 되는데 뭐 이제 소비세나 소득세는 공제가 되게 잘 되는데 상속세는 또 이게 공제가 완전 개판이야. <laughs> 그래갖고 지금 해외로 럿하는 거 상속세 피해서 날아간 사람들 되게 많단 말이야. 그런 것도 있고, 반대로 상위 10%가 72%를 부담을 하고 있거든. 그래서 이거는 단적으로 이제 세금에만 하는 거고, 이걸 하나하나 떼보잖아. 건강보험이라던가 이런 걸 떼보면 그 차이는 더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 방에 자주 오시는, 자주는 아닌데 가끔 오는 사람 중에 야미보이라고 있는데 그 사람은 한 달에 건보료 800씩 내 실제로. 근데 건보료나 이런 걸 봤을 때도 이렇게 금액 차이가 많이 나는 게 없거든. 근데 사실상 이런 식으로 봤을 때 그러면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이 뭐 세율이 그렇게 높지 않은 것뿐이지 실질적으로 세금의 불균형 역시도 굉장히 심한 건 사실인데, 근데 이상하게 보면 자본가들에 대한 되게 적대적인 시선들이 그런 인식이나 이미지 같은 게 지금 계속 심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항상 좀 넓게 봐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방금 전 말한 것처럼 여기에 대해서 박탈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내가 보기엔 점점 점점 좀 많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야. 왜? 나라가 힘들어지잖아.
나라가 힘들어지고 나라가 <laughs> 엿되게 되면 사람들의 분노는 강하게 돼 있고, 그리고 대한민국은 아까 말했잖아. 되게 감정적인 사람들이 되게 많다고. 그래서 내가 늘상 말하듯이 이제 2023년이 저성장의 원년이 될 건데 이게 점점 점점 힘들어지게 되잖아. 그렇게 되다 보면 저런 사람들이 점점 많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리고 저런 하나의 흑사병 역시도 굉장히 빨리 퍼지고, 그리고 굉장히 그런 흑사병에 대한 면역이 약한 민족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laughs> 나중에 지나고 나면 진짜 엿돼 있지 않을까. 정말로 저놈의 돈을 빼앗아라 라는 그런 상황이 저는 정말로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내가 내 유튜브 하다 보면 어반형 진짜 대한민국 뜰 거냐 얘기 많이 듣거든. 난 뭐 진짜 뜰 생각은 없단 말이야. 근데 내가 항상 얘기가 뭐야. 나라가 좀 이러나 저러나 홈 어드밴티지라고 하잖아. 조선인이 조선인으로서 대한민국에 산다는 메리트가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느 나라를 가도 <coughs> 그 나라에서는 이제 비주류가 된단 말이야. 아웃사이더 같은 이방인이 될 수밖에 없는데, 그럴 바에는 나라가 조금 힘들어도 그 안에서 홈그라운드에 사는 게 훨씬 낫거든. 근데 문제는 야, 여기서 살면 진짜 엿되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면 그때는 런을 할 수밖에 없는 건데, 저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앞으로 시간이 좀 많이 남아있다고 하지만 이런 상황이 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실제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움직여왔던 과정들을 보게 되면 굉장히 감정적인 사람들이 되게 감정적으로 움직이는 것들이 굉장히 좌지우지 많이 해왔단 말이야. 일어나 저라도 정치인들은 표를 받아 먹고 사는 사람인데, 그리고 정치인들은 그런 것들을 철저하게 잘 이용해 먹어왔잖아, 지금까지. 그래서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뭔가 이 직업군인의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처럼 들리진 않아. 지금 당장은 블라인드에서 공금을 받고 있다곤 하지만 분명히 이런 것들이 지금처럼 이제 점점 힘들어지는 시간이 10년 이런 식으로 길어지게 됐을 때는 분명히 저놈을 잡아도 족치자라는 것들로 이어지게 될 확률이 높지 않을까. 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그날이 오기를 바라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지. 진정한, 그러니까 사실은 능력주의라는 게 나한테도 사람들이 되게 많이 뭐라고 해요. 어반님은 되게 능력주의 같다고, 신봉자 같다고 얘기하는데, 아니 근데 능력주의를 신봉한 게 아니라 능력주의를 대체할 만한 게 없다니까. 아니 내가 의사하고 싶다고 의사 시켜주면 어떻게 될 것 같아. 나라 엿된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 각자의 기준과 이런 것들이 더더욱더 필요하고 능력주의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들이 있단 말이야. 지금 당장 여경들에 대한 문제들만 봐도 알 수가 있잖아. 어떤 문제가 터지고 있는지. 그래서 뭐 그냥 결론적으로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항상 그렇게 공격이 들어와가지고 뭐 내 나름대로 이제 변명을 하고 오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